안녕하세요. 우만사입니다. 제 남자친구는 참 특이한 사람이었어요. 사고도 아주 자유분방하고 뭔가 얽매이기를 딱 싫어하는 타입이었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그는 타고난 DNA가 예술가 기질을 타고났기 때문이었어요. 미술대학을 졸업을 한 후에 순수 창작의 길을 걷고 싶어 했지만 돈을 벌어야 해서 패션 산업에 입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돈을 벌어야 했던 이유는 오로지 그가 하고 싶은 일을 원 없이 하기 위해서였어요. 그는 남들이 다 하는 그런 일에는 관심도 없었어요. 오히려 무척 지루해했었죠. 늘 제게 그랬었어요. 사람들은 어렸을 때부터 주위 환경으로부터 세뇌를 당한 그대로 사는 게 편안함과 안도감을 갖는 것 같아. 그래서 그 길이 자기 길도 아니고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도 아닌데 그저 세뇌를 당한 대로 사는 거야. 그 말엔 저도 동의했어요. 그는 타고난 크리에이터로서 모든 사물과 인간에 대한 성찰이 남달랐어요. 남자친구가 한창 패션 디자이너로서 활동을 왕성하게 시작할 무렵에 알바로 일하러 들어갔다가 제가 남자친구 매력에 빠져서 인생의 소울메이트가 되어버렸어요. 저는 중학교 교사였던 아버지 밑에서 엄격하게 자라온 딸이었어요. 늘 학교 공부에 충실히 해야 했고 때맞춰 적성에 맞지도 않은 이과에 들어가서 어울리지도 않는 약대 진학하라는 아버지의 지상명령에 따를 수가 없어서 갈등을 하고 있던 차에 남편을 만났어요. 어렸을 때부터 사사건건 아버지의 간섭과 엄마의 과잉 돌봄 속에서 자라온 제가 숨이 막혀 왔었던 것 같았어요. 남편과의 만남은 제게는 신세계와도 같았습니다. 세상에 이런 사람도 다 있었구나. 제 주변에는 온통 남들이 다 가는 그런 길만 생각하고 그 길만 쫓아가기 바빴는데 지금의 남편은 제게 새로운 길을 제시했어요. 그때 남편과의 만남은 제게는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왔고 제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터닝포인트가 되었어요. 그는 제게 늘 그랬어요. 이미 성인이 되었는데 아직까지 부모 말에 끌려다니는 게 말이 안 되지. 네 인생은 네가 주인이 되어서 살아야지. 부모가 대신 살아주는 것도 아닌데 안 그러니? 그래서 제가 용기를 얻고 제가 가고 싶은 길을 갈 수가 있었어요. 그건 제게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동안 착한 딸로서 살아온 저에 대한 믿음과 헌신을 다해서 사랑을 쏟아온 아버지와 엄마에 대한 신뢰를 저버리기란 제겐 대단한 각오와 의지가 필요했으니까요.
제겐 뭔가 쉼이 필요할 것 같아서 한 학기 휴학을 하면서 알바를 했던 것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버리게 되자 저희 부모님은 제가 남자를 잘못 만나서 제 인생이 송두리째 어떻게 돼버린 양 망연자실해 했었죠. 그냥 저희 부모님이 제가 어떤 유형의 인간인지보다 어떤 유형의 사람이 되기를 원했는지에 더 관심이 많았을 뿐이었어요. 저는 이과 쪽보다는 문과와 예술계 쪽이 더 적성이 맞는다는 사실을 저도 뒤늦게서야 알았어요. 아버지는 앞으로는 과학의 시대가 도래할 테니 그 미래를 위해서는 이공계 쪽이나 아니면 약사가 되기를 바라셨었죠. 어차피 먹고 사는 일은 자기가 좋아하는 일만 하고 살 수는 없고 하기 싫어도 자신을 환경에 적응을 시켜야 한다고요. 모두 다 틀린 말은 아니었죠. 부모님의 가득한 사랑과 보살핌 속에서 부족함이 없이 자라서 배따지가 뜨뜻하니까 그렇게 배부른 소리를 하는 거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좀 어때요? 내 인생 내가 행복하게 살겠다는데 안 그런가요? 남편은 내 능력을 일깨워주고 뭐든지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조언을 해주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 제가 좋아하지 않을 수가 있나요? 물론 저희 부모님은 생전에 보도 못한 기생 오라비 같은 모습의 사위를 좋아할 리는 없었어요. 깡마른 몸매에다 머리는 노랗게 물들였고 옷은 거적대기 같은 것을 힙하다며 입고 다녔으니 엄청 실망스러워했어요. 그래도 뭐 제가 좋아서 결혼을 하겠다니까 더 이상 말리지는 않았는데 결정적으로 결혼을 반대하는 사건이 생겼어요. 그것은 남편이 결혼식을 하지 않겠다고 선언을 해버렸어요. 그것도 상견례에서요. 장인어른 장모님, 저희는 남들과 똑같이 따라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결혼식은 하객들이나 준비하는 사람이나 못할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폭탄 발언에 저희 부모님 입을 쩍 벌리고 놀라셨어요. 이미 예상이라도 했다는 듯이 시부모님의 반응은 그저 떨떠름한 표정이었는데요. 어처구니가 없는 표정으로 아버지가 그랬어요. 자네 결혼이 그렇게 우습나? 우리나라는 동방예의지국이야. 왜 그러겠나? 장인어른 죄송합니다. 꼭 결혼식을 하지 않는 것이 예의가 벗어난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시대가 변하면 결혼식 문화도 변해야죠. 저희는 남들이 다 하는 것처럼 그런 불합리한 결혼식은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혼수 예물 교환 같은 것도 생략하고요. 그동안 키워주신 것도 어딘데 그런 쓰잘데없는 데다가 돈 낭비, 시간 낭비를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자 저희 친정아버지가 단호하게 말씀을 하셨어요. 자네가 아무리 그렇다 해도 어른들도 있는데 혼자서 마네마네 하는 것은 건방진 생각이네. 결혼식은 양가 어른들과 일가 친척들께 결혼한다고 인사를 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야. 결혼식도 안 하고 살겠다니 어디 상놈의 집구석이 아니고서야. 그게 말이 되나? 언성이 높아지는 친정아버지를 보자 예비 시아버지가 그러셨어요. 저도 그건 아니될 말이라고 해도 저렇게 고집을 피웁니다. 혼인신고는 하되 결혼식만 올리지 않겠다고 하네요. 모든 것은 제 아들이 다 알아서 하겠답니다. 따님을 보내시면서 서운하시겠지만 그냥 몸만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자 저희 엄마가 그러셨어요. 아니죠. 혼인신고는 조금 늦게 해도 되지만 결혼식은 하고 살아야죠. 어디 오다 가다 만난 사람처럼 모양이 좋지 않아요. 저도 반대합니다. 이 결혼을 안 하면 안 했지 이딴 식으로는 내 딸을 결혼 못 시켜요. 그러자 예비 시어머니가 그러셨어요. 그러니까요. 제 생각도 그렇습니다. 제가 그동안 남들 결혼식에 쫓아다니며 냈던 축의금도 얼마인 줄 아세요? 사돈도 그러실 거예요. 아들이 결혼하면서 식도 안 올리고 부르지 않았다면 뭘 하겠어요? 그래서 저희 친정아버지가 딱 잘라서 말씀을 하셨어요. 내 딸과 결혼할 생각이 있으면 결혼식을 하든지 말든지 하고 자네 뜻대로 할 생각이면 난 이 결혼은 죽어도 반대네. 그리 알고 마음이 바뀌면 연락을 주게나. 여보, 갑시다. 더 앉아있을 필요가 없겠구만. 이라고 하시며 저를 끄집고 나오셨어요. 생각보다 부모님의 반대는 엄청 심했어요. 머리도 노랑 물을 들여갖고 누가 보면 양아치가 어디서 굴러먹다 왔나 하겠다. 너는 쟤가 뭐가 좋다고 그러냐? 인물이야 그런다 치고 저런 것은 어디 영화 속에서나 볼 줄 알았지. 내 사위가 될 사람이라고는 상상도 못했다. 그럴 때마다 제가 그랬어요. 그건 엄마랑 아빠가 촌스러워서 그래요. 사람마다 다 각기 다른데 어떻게 똑같이 하고 살아요? 어휴, 네가 지금 뭐에 씌었는지 굿이라도 해야 될란가 보다. 내 팔자야. 그렇게 해서 1년 허송세월을 보냈지만 결코 그 시간이 헛되지만은 않았어요. 오히려 남편과 저와의 사이는 더 단단해졌고 남편의 사업이 대박을 쳐서 남편이 떡하니 건물을 한 채 샀거든요. 물론 많은 은행빚도 지긴 했어도 그만한 능력이 되었으니까 샀던 거죠. 남편이 직접 그림을 그리고 제작한 고급 원단에 직접 디자인한 옷들이 메가 히트를 쳤어요.
직원들도 많이 뽑게 되고 사무실도 더 넓은 곳으로 이전을 해야 했는데 이왕 이전을 하는 김에 더 욕심을 내어서 큰 건물을 매입을 하게 되었어요. 남편과 전 일에 빠져 사느라 결혼을 미루던 말던 도통 관심이 없었는데 건물을 샀다고 부모님께 말씀을 드리자 믿지 않으시더라고요. 옷 몇 개 팔아서 건물을 샀다니 그걸 누가 믿냐? 아니요. 엄마는 꼭 사람을 그렇게 시간떨떨하게 보더라. 못 믿겠으면 우리 사무실 리모델링 공사가 끝나면 한번 와보세요. 엄마도 놀랄걸? 이라고 했는데 엄마랑 아버지가 속는 셈치고 한번 남편이 샀던 빌딩을 보러 왔나 보더라고요. 부동산 중개 사무실에 가서 남편이 샀다던 건물의 시세를 듣고서는 눈이 휘둥그레지셨대요. 그렇게 빨리 그 젊은 나이에 그만한 돈을 벌었을 리가 없다며 믿기지 않아서 남편 일하는 사무실 층으로 올라가셨다고 했어요. 거기에서 유리창 너머로 열심히 일하는 사무실 분위기와 예비사위가 구슬땀을 흘려가며 바삐 뛰어다니며 일하는 모습에 반하고 마셨대요. 머리에 노랑물 들이고 찢어진 바지를 되는 대로 입고 다니는 소가지도 없는 예비사위인 줄로만 알았는데 완전히 편견이었단 사실에 스스로 놀라셨다고 하셨어요. 다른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지도 않고 자기만의 길을 걷는 소신 있는 특별한 예비사위로 거듭났으니 어찌 보면 남편이 그 건물을 사지 않았다면 그런 편견에서 벗어날 수가 있었을까 싶더라고요. 어찌됐든 그 덕에 내 남편이 얼마나 열심히 살고 있는지 알게 되셨으니 다행한 일이 아닌가요? 그때부터 친정아버지가 내 사위, 내 사위라고 하시면서 남편이 운영하는 쇼핑몰이나 옷에 관해서도 관심을 많이 가지셨어요. 자취해서 운영하는 패션쇼장에도 자주 오셔서 관람을 하셨어요. 생전에 청바지는 입어보신 적이 없으셨는데 남편이 제작한 체인이 달린 힙한 청바지를 사위가 만든 옷이라며 자랑하시면서 입고 다니세요. 그 뒤로 저와 남편은 속사포로 결혼을 했습니다. 친정 부모님이 결혼을 허락하신다니까 하루라도 늦출 이유가 없었어요. 남편의 사무실 스튜디오 룸에서 남편과 제가 직접 꾸민 아름다운 꽃장식 앞에서 역시나 남편이 직접 제작한 옷을 입고 양가 부모님과 함께 결혼 기념사진을 찍는 것으로 대신했어요. 제가 그때 아빠한테 그랬어요. 아빠, 아빠는 나한테 고마워해야 돼요. 이렇게 착한 딸이 어디 있어요? 결혼식 비용이 들기를 하나, 혼산다고 돈이 들기를 하나, 신혼집도 사위가 다 장만하고 이렇게 돈 한 푼도 안 들이고 딸을 시집을 보내기도 쉽지 않아요. 엄마랑 아빠는 대박 난 거예요.
그랬더니 엄마가 그러셨어요. 어휴, 그게 자랑이냐? 이만큼 키워줬으면 니들이 알아서 해야지. 어디서 부모 등골 빼먹을 일이 있어? 이제부터 시작이야. 잘 살기나 해. 알았어요. 걱정 마세요. 그러자 남편이 저희 부모님께 간절을 올리며 그랬어요. 제가 든든한 보호자가 되겠습니다. 그동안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그러자 아버지가 남편을 안아주시며 그러셨어요. 그동안 내가 결혼을 반대한 거 미안하네. 내가 무지해서 그랬네. 내 딸 잘 부탁하네. 든든한 내 사위. 그러자 남편이 갑자기 경사났네 경사났어 라며 덩실덩실 춤을 추고 난리 판굿을 쳤어요. 이런 날이 아니면 언제 추냐고요. 크크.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